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 말씀드리는데요. 자, 여러분 그 아쿠아 재료가 쏟아지는데도 주가 자체가 좀 밀려 있어요. 네, 이게 재료가 안 통하나요, 여러분? 네, 오늘 이 부분 좀 알아볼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엔플러스의 공장과 관련해서 돌아가고 있는 거, 네, 이 부분에 대한 기사가 좀 실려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내용도 좀 알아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그 십이월 팔일, 네, 이게 이제 다가오니까, 네, 이 부담이 좀 작용이 되는 것 같은데, 네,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엔플러스에서 사실 그 주가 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주가 관리를 그 돈을 집어넣어서 하는 겁니까? 아니면 언플을 통해서 하는 겁니까, 여러분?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대응을 우리가, 아, 지금 상태에서 뭐 신저가 경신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응 방법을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오늘 이 같은 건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 우리가 그 연말에 대박을 낼 종목은 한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런 종목을 해서, 아, 여기서 손실도 좀 만회를 하는 그런 매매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영상 후반부에는 말씀을 제가 드릴 거니까 자, 그 부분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막 그 움직임이 굉장히 그 강해지고 있어요. 네, 요 타임을 잡아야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네, 참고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이엔플러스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참 요즘 그 여러 가지로 굉장히 그 답답하시죠? 네, 답답할 겁니다. 그만큼 이제 시세는 안 나고 그렇다고 해서 뭐 수급이 뭐 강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참 답답한 그런 양상인데, 지금요, 여러분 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아까도 제가 그 서두에서 말씀을 좀 드렸지만 그 이엔플러스 관련해서 이제 유로 관련, 또 유로는 또 아쿠아하고도 관련, 네, 이 재료가 최근에 안 나온 거 아니에요. 네, 안 나온 거 아닙니다만은 그럼에도 재료가 나오는데 약하니까 그 부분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죠? 예전에 여러분들 그 잘 아시다시피 그 십일월 이십구일에도 재료가 나왔지만은, 아, 유로를 그 아쿠아메탈스 나스닥 상장사죠. 네, 이쪽이 방한을 해서 리사이클링 기술 이전 속도권에 대한 기사가 아마 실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왔었죠. 네, 이미 왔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네, 여기 그 기사 보시다시피 회사를 방문해서 현장을 확인을 했어요. 지난 십일월 삼십일에. 그죠? 자, 이런 재료가 나왔는데도 주가 자체가 십일월 삼십일 날 장중에 약간 올랐다가 둔화된 정도고, 그리고 더 치고 못 나가고 다시 밀리는 그런 패턴이 된 상황입니다. 네. 어, 사실 그 아쿠아메탈스의 그 폐배터리 기술 이전, 네, 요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공장 실사를 한 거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좀 재료가 돼서 뒷심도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한 그런 상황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유로 머티리얼즈에서는 예, 엠오유 맺은 거, 뭐 요건에 대한 재료 십이월 일일 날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제대로 나질 못했어요. 그리고 여러분 그 이엔플러스 이 차 전지 신사업 일 년인데 성과는 어떠냐 해가지고 요 영상이 이제 팍스경제티비를 통해서 어, 나왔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실은 좀 이게 나쁜 건의 재료가 아니고요. 회사를 홍보하는 건의 좋은 내용이 사실 발표가 된 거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밑에 자막이 나옵니다만은, 그죠? 강태경 이사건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물론 지분 팔아먹어서 소액주주한테 원성을 좀 듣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아, 지금 회사 비전을 이제 얘기를 해주는, 네, 그런 모습이 동영상으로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런 정도로 이제 팍스경제티비 동영상을 통해서도 홍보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기도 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강력하지 못해요. 그리고 이전의 저점을 이제 깨려고 하는 그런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주가가 좀 들 때는요, 이런 재료가 나오면 주가가 반응을 강하게 하죠. 네, 반응을 강하게 합니다. 근데 이 호재가 지금 나왔어도 반응을 그냥 장중에 올렸다가 둔화되는 그런 정도로만 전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아쉬운 거죠. 그죠? 네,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음, 이게 재료가 좀 통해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사실 그 이엔플러스에서 주가 관리를 당연히 이제 해야 됩니다. 그죠? 네, 주가가 내려가서 좋을 게 없죠. 나중에 뭐 자금 필요할 때 자금 조달하는 데 있어서 주가가 내려간 경우에 신뢰가 떨어졌는데 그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전의 저점을 이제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만은, 이게 어떤 그 자금을 가지고 주식을 뭐 산다든가 자사주 매입이라든가 막 이런 거는 아직 그 못하고 있고, 어, 다만 이제 언론 플레이죠. 네, 언론을 통해서 주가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호재료를 이렇게 내긴 합니다만은, 아, 그게 지금 안 먹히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먹혀야 <coughs> 죄송합니다. 호재가 호재 구실을 해야 주가가 강하게 터닝 포인트를 만들 건데 그런 모습이 아직 없어요. 거래 측면에서도 먼저 번에 그 아쿠아 건의 재료가 나오면서 살짝 살짝 이제 장중에 올렸지만은, 예, 그 이후에는 거래도 좀 주춤한 그런 양상이고요. 어, 뭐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차 전지 관련주도 좀 올랐다가 지금은 약간은 둔화돼 있고, 네, 이런 모습의 영향, 영향도 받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왼쪽에 이 차 전지주 시세입니다만은, 그렇죠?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이 차 전지 섹터가 올랐을 때도 시원스럽게 이엔플러스가 오르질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이엔플러스가 자체적으로 살아나야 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러자면은 돈이 납입이 되는 게 이게 중요한데, 여러분 뭐 잘 아시다시피 그 백오십억 그 씨비 발행한 거 이게 그 연기가 됐잖아요. 연기가 돼가지고 이 십일월 예전에 그 이십구일로 연기가 됐다가 이게 자꾸 그 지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납입 연기가 돼서 그 날짜가 십이월 팔일이죠. 십이월 팔일. 십이월 팔일로 지금 현재 그게 연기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날, 어, 과연 납입이 좀 될는지 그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십이월 팔일로, 어, 이렇게 지금 연장을 한 상태죠. 그 지금 이제 이 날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지금 주가 자체가 이렇게 돼가지고 이전 저점을 이제 깨려고 하고 뭐 이런 상황에서 씨비를 그 인수를 하려고 하는 업체에서는 아무래도 조금은 그 인수를 하는데 좀 난항이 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네. 물론 이제 조건들은 이제 좋게 일단 만들어서 씨비를 매도하려고 하고 있지만 이게, 어, 제대로 납입이 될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우려감, 네, 이게 지금 현재 주가를 좀 누르는 그런 부분이 아니냐, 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죠? 네. 지금 그런 모습이거든요. 여기 쭉 제가 그 이 씨비 발행한 건, 어, 이 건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그죠? 음, 자, 이 부분이 지금 현재는 좀 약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전에도 연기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혹시 연기를 하는 게 아니냐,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런 우려감이 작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백오십억이 이게 납입만 된다면은 크게 반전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죠. 물론 십이월 팔일 날 납입 여부를 우리가 꼭 챙겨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일단은 지금은 그 부담이 작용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안타깝고, 어, 아직은 십이월 팔일까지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주가가 조금 더 밀릴 개연성은 좀 있습니다. 다만, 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십이월 팔일에만 납입이 이게 완료가 되면, 에, 그러면 주가는 강력한 반전이 나올 거예요. 뭐 가령 예를 들면 이런 패턴의 강력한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예, 우리가 유로 머티리얼즈를 인수하면서 회사 자금을 이제 썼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회사 자금을 좀 메꿀 만한, 예, 그런 자금이 백오십억이 좀 들어와야 됩니다. 네, 이게 관건이라고 보기 때문에 여하튼 이건 확인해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로선 좀 그렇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음, 여하튼 지금은 우리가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예, 아마 그 모두 그 현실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네, 현실을 알고 계신 부분이니까 뭐 물량을 이만큼 계속 그 전체 물량을 보유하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좀 축소를 아직은 좀 하고, 어, 부담은 조금 경감시켜 놓고 다시 한번 베팅할 수 있는 그런 시드머니 같은 경우는 일부라도, 에, 마련을 해 놓고 그리고 대응하는 것이 아직은 좀 낫고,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 납입 여부를 보고 우리가 또 한번 판단해야 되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정보가 만일 그 들어오면은요, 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날릴 수 있고요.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좋은 얘기 들려드릴 수 있습니다. 네, 신속한 건의 재료를 들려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소통을 좀 하시고 매매 사인을 제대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상단 번호로 이엔 플러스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는 신속한 정보를 빠르게 제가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요번에 그 십이월 팔일 날 납입되는 거 이후에 이 납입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그 다음 재료가 뭐냐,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요걸 또 제가 문자 주신 분에게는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상단의 전화번호 아직 안 떴죠? 네, 상단의 전화번호를 띄우는데요. 네, 상단의 전화번호로 이엔 플러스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이엔 플러스에서는 참 고생하시지만 이엔 플러스 외에 연말까지 이제 대박을 낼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게 최근에 움직임이 좀 굉장히 좋습니다. 거래도 붙고 가격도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네, 요거 매매 한번 잘 해보셔서 여기서는 좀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매매 잘 하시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육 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음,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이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예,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만들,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어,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어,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어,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에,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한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뭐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시월 십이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그, 어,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어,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알오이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이십 내지 육십 퍼센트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백 원이면 알오이가 오십 퍼센트면 오십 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네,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예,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어, 금년도 일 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어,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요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음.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할 나위 없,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아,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예, 이와 같이 실적이 점장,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예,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역사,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어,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예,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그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예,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